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알파 시즌2 맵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오늘은 맵이 아니라 이번에 여기 이 위에 있는 더 퍼니스 뭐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 맵에 그거 맨 꼭대기에 가면 뭐 열쇠 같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사실 콘테스트 같은 느낌으로 뭐 하는 건 같은데, 사람들이 어려워한다고 해서 저도 한번 도전해보러 한번 방송을 찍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어려운지 안 어려운지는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고, 그냥 영상으로만 한번 봤습니다. 길은 저도 잘 모르고 그냥 이 맵에 그냥 그 열쇠가 있다는 거 그것만 알고 있어서, 그래서 이런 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들어왔습니다. 지금 렉이 또 상당히 걸리는 부분이고 <laughs> 여기 있는 퀘스트는 저는 다 깼었는데 저 버섯 위에 맨 꼭대기 저 버섯 보이시나요? 저기를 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열쇠가 있다고 하는데 그냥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어떻게 가야 할지는 또 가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서 어떻게 가야 할까? 빨간 색깔로 가도 넘어갈 수 있나 본데 먼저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가 봐야지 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 봅시다. 저는 그냥 퀘스트만 깬다고 그냥 퀘스트만 깼었었는데 저 위에 열쇠가 있다고 하니 뭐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볼게요. 이렇게 가면 뭔가 쉬울 것 같다. 오, 뭐야. 오, 새가 있네 여기. 법사. 아, 여기서 점프를 하면 되나요? 네, 잘 해야 되는데. 오, 어떤 사람도 여기 있네요. 가자! 오, 쉽네. 아, 살짝 긴장했어요. 뭐야. 퀘스트 깨지는 소리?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될까? 저기 열쇠가 있구나. 아, 여기서 점프를 하면 되는 거구나. 이거 거리가 되나요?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뭐야? 길 있다. 오, 대박. 가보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해야 돼, 한 번에. 달리기를 하면서, 아, 나이스. 아, 쉬워요. 그냥 올라가면 안 되나? 아, 위에 벽이 있구나. 그럼 왼쪽으로 점프해야 되나 보다.
이름 처음부터요, 다시? 오반데? 진짜요? 이래서 좀 어렵다고 하는 거구나. 많이 어려운데? <laughs> 아, 그래도 해봐야지. 잠시만요. 어떻게. 다시 어떻게 올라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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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다시 올라가려면 좀 힘들긴 하겠다. 아유, 그거 왜 망설이는지는 잘 몰랐는데 망설이는 이유가 있었어. 다시 여기 길로 해서 올라가 봅시다. 여기 문이 있는데? 열린다. 여기 뭐 하는 공간이죠? 뭐 없네. <clears throat> 올라가자. 원래 너무 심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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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한 번 더 떨어지면 올라가는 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떨어질 일 없겠지. 헤헤. 설마 떨어지겠어 또. 또 떨어지면 솔직히 진짜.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진짜 여기서 떨어지겠다 진짜. 됐다. 여기서 여기도 살짝 문제다. 그냥 한 번에 네? 아, 점프를 눌렀는데 점프가 안 됐네. 이러면 생략. 네, 자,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냥 한 번에 갈게요. 한 번에. 점프. 아, 렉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뭘 계속 퀘스트 깨는 소리가 나. <laughs> 아, 맞다. 여기는 그냥 걷다 보니까 퀘스트 깨졌던 맵이구나. 아하, 그 맵이구나. <laughs> 아, 또 생략. 네, 다시 올라왔습니다. 하, 진짜 점프는 하자. 점프는 하자. 완벽. 정신 나갈 것 같다. 여기 그런 거 없나? 여기 그런 거 없나? 오면 그냥 되는 거. 여기 중에서 제 생각에는 할 때 보니까 이렇게 달리기 하다가 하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shift를 안 누르고 그냥 하면 네, 더 빨리 될 것 같아요. 여기 왼쪽으로. 네, 자, 왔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뭘 해야 될까요? 저기로 가야 될까요?
근데 저기 두 칸 있는 대로 어떻게 일로 점프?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줄 잡아야 되나? 아, 여기서 이줄 잡아야 되나 보다. 오케이. 자, 넥스트. 어떻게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줄이 많긴 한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로 점프. 제발! 길을 알고 갈까요, 여러분? 아, 어? 에? 에? 와, 태초마을이야. 처음 시작 지점까지 왔네. 어쩌다 보니. 이거 거의 더샌드박스 판 이거 항아리 게임 아닌가요? 아, 역대급으로 좀 힘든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더라? 왜 기억이 안 나지? 일로 가서 일로 올라가는 거였지. 아, 그럼 또 생각해야겠구만. 네, 자, 하다 보니까 여기서 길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요? 살짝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왜냐면 그거 버섯마다 그게 있더라고, 동굴 같은 게. 어? 뭔가 일로 점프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어? 잠시만요. 여기 설마 거긴, 아, 나, 오반데. 아, 오바야 진짜. 여기서 아, 일로 점프하는 게 맞나요? 시프트 누르지 마. 아니, 왜? 제가 안 타지는 건가, 원래? 아, 원래 그냥 안 타지는 건가? 아니면 제가 못하는 건가? 뭘까요? 이거 터지면 내가 못한 거였다. 안 타죠, 안 타죠, 안 타죠. 저는 안 타지나 보다. 맞죠? 아니면, 아니, 나 안 타지면 그럼 설마 이거 타야 되나? 아니, 이걸 타야 되나? 뭘 타야 되냐 도대체. 안 타지는데? 나 혹시 다른 나무인가? 이 나무? 아닌데? 이 나무는 내가 맞다. 태초마을. 네, 제가 다시 <laughs> 올라왔고요. 근데 갑자기 든 생각인데 설마 그게 될까 싶은데, 근데 이게 올라가려면 꼭 정면으로만 점프해야 된다는 건 아니거든요. 설마 좀 어렵게 되어 있지 않을까? 이거 반대편으로 해서 타야 되는 거 아닐까라는 추측이 나오는 가운데, 맞네. 오, 맞네요. 찍어 내왔다. 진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좀 어렵다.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이게 어디죠? 아, 그냥 바로 여기야? 그럼 쉽겠는데? <clears throat> 이런 말 하면 안 돼. 이런 말 하면 안 되더라고. 그냥 두 번째 칸에서 여기서 그냥 shift 점프. 그렇지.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근데 어떻게 가는지 길을 모르는데 어떻게 집중을 해. 바로 반대쪽 점프. 그렇지. 쉬워요. 그래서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자, 한 번 더 해보자. 그래서 일로 뛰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로 해서 이걸 잡는 것까지는 맞는 것 같다. 근데 여기서 끝까지 올라가지 말고, 그럼 점프하면 머리 닿으니까 그럼 조금만 더 올라가자. 여기서 점프 하면 되지 않을... 여기 점프하는 대추마을. 아니, 떨어져도 하필 왜 계속 처음 시점으로 떨어지냐고. 지금 이게 세 번째 했던 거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조금 힘들지? 아니, 세 번 정도는 뭐 할 수 있지. 맞죠? 근데 이게 생각해도 쉬운 것 같아요. 이것만 잘하면. 쉬워, 쉬워, 쉬워. 이제 나는 터득했어. 점프, W. 이거는 하는 방법 있어요. 점프해서 반대로 보고, 이렇게. 굉장히 긴장되는 상황입니다. 요거 다시 시프트 점프. 깔끔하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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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로 왼쪽으로. 그치, 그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러면. 네, 여기 탈 수 있는 거 맞아? 안 되잖아! 안 돼! 또 태초마을이야. 지금 태초마을 몇 번째인가요? 세 번째인 것 같은데. 아닌가요? <clears throat> 진짜. 근데 저거 얻어야 될까? 안 얻으면 안 되나? 이거 괜히 방송 켰는데? <laughs> 여러분 답답하시면 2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진짜 해보시면 느낄 거야 이거. 해보시면 진짜 느낄 거예요 이거. 꼭 해보세요. <laughs> 꼭 해보세요. 그리고 사람들도 많아서 오바야. <clears throat> 여러분 생략합시다. 진짜 제일 무서운 거는 달리기 하려고 시프트 눌렀는데 구르기 되는 거야. 아, 됐다. 생각 안 해도 될 듯. 살짝 내려가서. 그렇지. 됐다. 다시 왔다. 이게 오트째인가? 오트만의 힘을 보여줘. 힘은 어려운지 안 어려운지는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고. 힘 같은 건 없었다. 근데 다행히 여긴 이게 다행인가? 내려가야 되네. 네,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할 수 있을지. 근데 이게 뭐 이렇게 어려운 건가? 차분하게 일로 바로 좀 탁, 그렇지. 시프트 점프! 오케이. 자, 침착, 침착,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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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일로 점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제 생각에 저기로 가는 거거든요. 가보자. 하나, 둘, 셋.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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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바로 올라가는 건 아닐 거야. 내 생각에는 이걸 타야 되는데 내가 무슨 타잔이냐고. 이걸 어떻게 타냐고. 그리고 가봐야 돼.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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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자, 갑니다. 3. 자, 마음에 준비하고 3, 2, 1, 가자! 어이, 잘못했네. 저 원래 안 타지는 건가? 내가 뭐 착각한 거일 수도 있겠지. 여기도 길이 있네. 이건 또 어떤 길일까? 이건 길도 아니구나. <clears throat> 다시 생략. 네. 갑자기 방송 켜는 이유는요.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거의 다 올랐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왔고요. 이거는 쉽게 자리 변경은 이제 할 수가 있겠죠. 다시 왔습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아주 힘들고 고난이 있었지만 다 없어졌다는 점, 다 잘라졌다는 점. 이것도 잘라질 겁니다. 아마도. 자, 네, 갑시다. 두 칸 체크하고 올라와서. 근데 이거 타면서 드는 생각인데 한 번에 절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한 끝까지 좀 이렇게 올라와서 한 번에 저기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안 되나? <clears throat> 안 되나 본데? 뭔 생각이냐면 이거 줄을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치를 바꿀 수가 있는데 바꿔서 올라갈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었으면 지금 이건 잘렸겠지? 오케이. 깔끔. 아우, 올라가자. 지금 몇 번째 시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한 10번째 넘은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자. 이게 될 수도 있잖아. 한 번에. 안 되나? 잠깐만. 이거 됐다는 소리는 된다는 거 아닌가요? 아, 잠시만. 그렇지. 예, 됐어, 됐어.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고 이제 반대편으로 shift 점프. 여러분, 그냥 갈까요? 아, 근데 될 것 같단 말이야, 느낌이. 다시 이렇게 잡고, 네, 점프해서 다시 가운데 잡고, 다시 점프해서.
점점 인내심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갈 것 같다. 정신 차리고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영상 언제 어디까지 나갈지 모르겠는데, 설마 막 영상 길이 막 드라큘라 캐슬보다 더 많이 막 한 3시간? 뭐 이렇게 돼버리면 진짜 생각만 해도 끔찍한 수준. 근데 막 그럴 리는 없겠지. 근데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면 꼭 안 된다던데. 꼭 3시간 맞춰준다는데. <laughs> 됐고, 점프해서. 오케이. 여기까지 완벽. 조금만 더 올라와서. 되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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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긴 해요. 근데 되긴 한데 왜 이렇게 어렵냐? 그냥 정상 방법대로 갈까요? 우리 같이? 근데 마지막 시도. 뭔가 될 거, 쉬운데 내가 아직 방법을 못 찾는 것 같다, 지금. 쉬운데. 나 뭐 귀신 들렸냐? 다시! 아니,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고. <laughs> 이거 길 모르면, 내 생각에는 이거 못 깨. 길 모르면 못 깨, 이거. 죽을 뻔. 죽었다. <laughs> 아하하, 너무 재밌다. 이거를 하는 게 맞을까요? 솔직히, 갑자기 말을 못하게 됐네. 멘탈이 한 50% 정도 나간 것 같은데. 다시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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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제발, 제발, 제발.
네, 다시 올라오고 있고요. 한번 더 가봅시다. 여기로 해서 조금만 더 올라온 다음에 저 이거 하다가 지금 한 10번 넘게 떨어졌거든요. 자칫하지 맙시다. 더 쉽게 가는 방법이 있을 거야. 그리고 하다 보면서 느꼈는데 저렇게 가는 것보다 어떻게 가면 더 쉬운 방법을 좀 더 찾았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옆으로 볼 수 있는 방법. 무슨 말인지는 이걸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는 그냥 일로 그냥 띄워줍니다. 어? 잠시만. 이렇게? 여기서 바로? 바로 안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거기네요. 그냥 가, 그냥 가. 이렇게 가. 그래. 이것만으로도 나한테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는 됐다. 하, 여기까지는 됐다. 아, 여기서 이제. 자, 여기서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그것처럼 버섯 저기 있는 것처럼 제 생각엔 점프를 하고 옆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옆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을. 옆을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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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냥 바로 올라가죠? 진짜? 그냥, 아유, 전기 충격기 맞은 줄. 아, 이거? 이게 나 점프 한 번도 누른 적이 없는데 그냥 올라가는 것만 했는데 이게 이렇게 떨어진다고. 진짜 이건 오바야. 아, 진짜 오바다 이거. 아, 신고해, 신고. 아, 진짜 이번 거 마지막, 이번 거 마지막. 진짜 우리 가는 방법 다 알았잖아. 거기만 가면 된다는 점 하나 알면서 진짜 가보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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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열쇠 한 번만 만져보자. 아, 진짜. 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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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 이 정도쯤 올라간 다음에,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딱 잡고 올라가면 안 돼? 돼. 될 거야, 아마도. 아니, 아니.
긴장하지 말고, 차분하게 그냥 할 수 있을 거야. 진짜 할 수 있을 거야. 진짜 할 수 있을 거라 믿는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그냥 옆으로 올라가자. 올라가다가 자리 한번 탁 바꿔주고. 그렇지. 이제 나 좀 숙달 됐어. 어? 그래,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래. 심호흡 한번 하고. 한 방에 일로. 그렇지. 한 방에 일로. 그렇지. 다음, 다음, 다음. 그렇. 야, 너무 쉬운데? 라고 말하면 안 돼. 그렇. 긴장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방금, 예, 전기 충격기 맞고 왔습니다. 이제 정신이 들었을 것 같으니까 이제 한 방에 할 수 있겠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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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여기까지 완벽하게 왔습니다. 오. 도착! 그래서 열쇠 어디 있는데? 진짜? 여기 열쇠 있다는 거 맞지? 잠시만. 이렇게. 그렇지. 열쇠다. 열쇠다. 먹는 건 아니고 1 누르면 잡아질 텐데. 안 잡아지나? 여러분, 열쇠를 얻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하지? 열쇠 얻었는데 뭐하지? 지금 몇 번 시도했냐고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지만 30번 넘습니다. 여기서 썸네일 한번 찍고 가자 진짜. 그리고 지금 영상이 제가 잘라서 그런 거지 원래는 엄청 깁니다. 한 1시간 정도는 안 나올 것 같고 한 30분? 30분 조금 넘어서 걸린 것 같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썸네일을 한번 딱 찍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은 어떻게 찍을까? 떨어지면 안 돼. 여기서 찍어야 돼. 여기서. 갑자기 좋은 생각이 드네요.
좋은 생각은 없고, 오케이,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여러분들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아마도 이걸로 뭐 컨테스트 참여해서 알파 패스 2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주어질 것 같은데, 저는 뭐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놔둘게요. 오, 아, 이렇게 썸네일 찍을까? 좋은데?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네, 안녕.